안녕하세요. 제2의 분양입니다. 최근 수도권 아파트 시장은 거래량과 매매가가 함께 오르는 추세입니다. 또한 청약과 분양시장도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브랜드 파워 1위, 브랜드 평판 1위인 힐스테이트와 GTX-B가 계획된 트리플 역세권의 아파트라면 필히 관심을 가져야 할 곳이 아닐까요? 오늘은 이 매력적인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 아파트 잔여세대 선착순 분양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 아파트는 백운 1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의 일환으로 새롭게 탄생한 고급 아파트입니다. 총 9개 동 746세대로 이루어진 이 아파트는 지하 3층에서 최고 28층까지의 다양한 층수를 제공하며 일반 분양분은 485세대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919대로 충분히 확보되어 있으며 전용 면적은 36타입, 59타입, 84타입으로 다양한 가족 구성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2024년 6월 입주 예정으로 인천시청역 인근의 편리한 교통과 생활환경을 원하는 분들에겐 안성맞춤 아파트 단지입니다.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 아파트는 교통, 교육, 생활 인프라 등의 장점을 갖춘 최적의 입지입니다. 인천 1, 2호선 인천시청역, 석바위시장역, 그리고 GTX-B 노선 등 3개의 역이 인접해 있어 서울과 인천을 자유롭게 오가는 트리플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GTX-B가 개통되면 인천시청역에서 서울 도심까지 20분 내로 이동할 수 있어 미래의 지속적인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교통 입지입니다. 또한 경원초, 동인천중, 상인천여중, 인천고 등 우수한 학교들이 도보로 접근 가능한 안전한 학세권이며 주안도서관, 중앙도서관, 구월동 학원가 등 다양한 교육시설이 주변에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 아파트는 인천시청, 인천교육청 등 인천의 행정중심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롯데백화점, 뉴코아 아울렛, 홈플러스 등의 쇼핑센터와 CGV, 가천대 길병원, 구월동 로데오거리 등 문화생활시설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또한 중앙공원, 석바위공원 등의 공원이 있어 도심 속에서도 자연을 즐길 수 있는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여 삶의 질도 높여줄 것입니다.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 아파트는 중소형 주거공간을 선호하는 분들을 위해 전용면적 39, 59, 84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와 판상형 4bay나 3bay 설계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며 일조권을 고려하여 동간거리를 넓게 확보하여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안전하고 쾌적한 단지 내 보행을 위해 지상 주차장은 없애고 다채로운 조경시설을 갖춘 공원형 단지로 꾸며 입주민들에게 힐링 공간을 넓혔습니다. 84타입은 41세대로 4bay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어 쾌적한 햇빛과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효율적인 조리 동선을 갖추었고 부부 침실 안으로 넓은 드레스룸이 배치되어 알찬 수납 공간을 제공하며 요즘 유행하는 알파룸을 설계하여 공간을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면 선택제로 침실 1과 알파룸을 고객의 상황에 맞게 선택도 가능하도록 하여 고객 개개인의 선택에 대한 만족도를 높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가장 많은 333세대의 59A 타입은 3bay 판상형 구조로 넓고 편안한 거실과 침실을 제공합니다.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와이드형 넓은 채광창이 있어 환기에 용이하며 주방 옆 발코니와 연결되어 실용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111세대의 59B타입은 이면 개방의 탁상형 구조로 공간을 활용하였습니다. 침실은 독립적인 공간으로 프라이버시를 보장하고 주방, 거실, 다이닝은 하나의 공간으로 연결되어 있어 넓고 밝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 아파트는 현대건설의 카트홈 시스템과 같은 첨단 스마트 기술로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제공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주차 위치를 확인하고 IoT 시스템으로 가전제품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HEPA 필터 전열 교환 장치와 현관 에어샤워 시스템으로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녹물 제로화 시스템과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설비로 위생적인 환경을 조성합니다. 상상 도서관과 HI 숲에서 아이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고 피트니스, GX룸, 골프 연습장, 남녀 사우나 등에서 입주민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갖추었습니다. 인천의 중심에서 누리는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트리플 역세권, GTX-B 노선의 미래가치에 힐스테이트 브랜드까지 많은 분들이 탐낼 만한 매력덩어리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 아파트가 선착순으로 잔여세대 분양 진행합니다. 힐스테이트 브랜드의 고품격 주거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은 서두르세요. 계약금 5% 조건 변경과 파격적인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찬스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1877-3569로 서둘러 방문 상담 예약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제2의 분양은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